경기도 스파크 노동법. 안녕하세요. 저는 공인노무사 이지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성 근로자의 보호 규정을 다루고 있는 모성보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임신 중인 여성, 출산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경우, 유산 또는 사산을 한 경우, 회사에서 휴가는 어떻게 줘야 하는지, 며칠을 줘야 하는지, 근로자는 임신한 경우 무엇을 요구할 권리가 있는지 등에 대해 근로자가 요구할 권리와 회사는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가 여성 근로자에게 오후 열 시에서 오전 여섯 시 사이에 야간 근로 또는 휴일에 일을 하도록 지시하려면 동의가 필요합니다. 동의의 형식은 법으로 정한 바가 없으므로 개별적인 구두 또는 서면 동의로 충분합니다. 한편 임산부와 십팔 세 미만 연소 근로자는 야간 휴일 근로 금지가 원칙입니다. 예외적으로 십팔 세 미만자의 동의나 출산 후 일 년이 지나지 않은 여성의 동의, 그리고 임신 중 여성의 명시적인 청구가 있어야 합니다. 근로자 본인 동의와 함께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가, 근로자 대표와 협의가 필요합니다. 임산부의 경우, 다시 말해서 임신 중이거나 출산, 임신 전 기간, 유산, 사산을 포함한 지 일 년이 넘지 않은 여성 근로자의 경우에는 특별한 요건이 더 필요하다는 뜻으로 신중하게 야간 휴일 근로를 하도록 보호하고 있습니다. 위 요건을 만족하지 못하고 야간 휴일 근로를 시키는 경우에는 법 백십 조의 처벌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임신 중에 여성 근로자에게 시간외 근로를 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는 시간외 근로가 임신 중인 여성의 근로자에게 과중한 신체적, 정신적 부담을 주는 것을 방지하여 산모와 태아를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근로자가 요구하는 경우에는 쉬운 종류의 근로로 전환해 주어야 합니다. 산후 일 년이 지나지 않은 여성의 기준 근로시간 역시 일반 성인의 기준 근로시간에 따름으로 일일 여덟 시간, 일주 사십 시간입니다. 이때 여성 근로자의 시간외 근로는 단체 협약에 정한 경우라도 일일 두 시간, 일주 여섯 시간, 일 년에 백오십 시간을 초과하지 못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초과한다는 의미는 일일, 일주, 일 년에 따른 제한을 각각 초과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임산부의 시간외 근로를 위반한 경우 법 백십 조 십일 호에 따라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여성 근로자 보호에 대한 법으로 생리휴가 제도가 있습니다. 생리휴가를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생리휴가는 여성 근로자가 청구하여야 부여됩니다. 이때 월 일 일의 범위 내에서 휴가를 받고자 하는 날을 지정하여 청구하여야 합니다. 생리휴가는 무급휴가이기 때문에 생리휴가를 사용한 경우에는 임금이 지급되지 않습니다. 근로자가 생리휴가를 청구하였음에도 휴가를 주지 않았을 때 법 백십사 조에 의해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임산부는 정기 건강검진에 대한 권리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임신한 여성 근로자가 임산부 정기 건강검진을 받는 데 필요한 시간을 청구하는 경우 허용해 주어야 하고 그 건강검진을 이유로 그 근로자의 임금을 삭감해서는 안 됩니다. 임신한 여성 근로자가 출산 전과 후를 통해 쓸 수 있는 법정 휴가 제도도 있습니다. 흔히 출산휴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사용자는 출산 전과 후를 통하여 구십 일을, 쌍둥이의 경우 백이십 일까지의 출산휴가를 임신 중의 여성 근로자에게 부여하여야 하며, 이때 출산 후의 휴가 일수는 사십오 일 이상, 다태아의 경우 육십 일 이상을 부여하여야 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이십오 년 이월 이십삼 일부터 출산휴가에 새로운 내용이 추가되는데요. 바로 미숙아의 경우 출산휴가 일수를 백 일을 부여하여 휴가가 확대된다는 내용입니다. 미숙아 출산휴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고용노동부 시행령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출산휴가는 대통령령이 정하는 사유가 있는 경우 출산 전 어느 때라도 최대 사십사 일까지는 출산 전후 휴가를 나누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위험군에 있는 임산부에 대한 보호를 더욱 강화함으로써 출산 및 회복을 도모하려는 목적입니다. 사업주는 출산 전후 휴가가 종료한 후 그 근로자를 휴가 전과 동일한 업무 또는 동등한 수준의 임금을 지급하는 직무에 복귀시켜야 합니다. 또한 출산휴가 기간 중 최초 육십 일 또는 최초 칠십오 일에 대해 일수에 해당하는 임금을 지급하여야 합니다. 한편 국가는 출산휴가 기간에 대해 통상임금에 상당하는 금액을 출산휴가를 사용한 근로자에게 지급하게 되는데요. 따라서 출산휴가를 사용하는 근로자의 통상임금이 국가에서 지급되는 급여보다 많으면 최초 육십 일에 대해서는 상한선 초과액을 사업주가 지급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근로기준법 제칠십사 조에서 규정하고 있는 사안은 임산부의 건강한 출산 이후 일터로 건강하게 복귀하도록 마련한 규정으로서 이를 위반한 경우 관련 조항에 따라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여성 노동자들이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일터에 돌아올 수 있도록 지지와 응원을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유사산 휴가는 휴가 기간을 임신 기간에 따라 달리 정한 것을 제외하고는 출산휴가와 내용이 거의 동일합니다. 유사산 휴가에서 특별한 내용으로 휴가 부여 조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유사산 휴가를 받기 위해서는 휴가 청구 사유, 유산 사산 발생일, 임신기간 등을 적은 유산 사산 휴가 신청서에 의료기관의 진단서를 첨부하여 사업주에게 청구하여야 합니다. 유사산 휴가는 임신기간에 따라 휴가 일수가 다릅니다. 출산휴가는 근로자가 출산 전 신청하지 않으면 출산일부터 구십 일의 휴가가 부여되지만 유산, 사산휴가는 유산 등의 이유가 발생하지 않으면 부여될 여지가 없습니다. 출산 전후 휴가, 유사산 휴가와 마찬가지로 임신 중에 여성 근로자를 보호하는 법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바로 임신기 근로시간 단축입니다. 여기서 새롭게 바뀌는 점은 최근 근로기준법 개정으로 인하여 임신한 여성 근로자들이 근로시간 단축을 신청할 수 있는 기간이 변경되었는데요. 기존에는 삼십육 주 이후부터 신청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삼십이 주 이후부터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노동부에서 정하는 유산이나 조산 등 위험이 있는 여성 근로자들은 임신 전 기간 동안 근로시간 단축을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근로시간은 일일 최대 두 시간까지 근로시간 단축을 청구할 수 있는데요. 단축 방식은 제한이 없으므로 출퇴근 시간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일일 근로시간이 여덟 시간 미만인 근로자에 대해서는 일일 근로시간이 여섯 시간이 되도록 근로시간 단축을 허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단축된 근로시간을 이유로 해당 근로자의 임금을 삭감해서는 안 됩니다. 임신기 근로시간 단축 외에도 시차 출퇴근제와 유사하게 근무의 시작과 종료 시간을 조정하는 규정도 있는데요. 사용자는 임신 중인 여성 근로자가 일일 소정근로시간을 유지하면서 업무의 시작 및 종료 시각의 변경을 신청하는 경우 이를 허용하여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유급 수유 시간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사용자는 육아 시간으로 불리는 유급 수유 시간을 부여하여야 합니다. 사용자는 생후 일 년 미만의 유아를 가진 여성 근로자가 청구하면 그 근로자에게 일일 이 회 각 삼십 분 이상의 유급 수유 시간을 주어야 합니다. 수유 시간은 근로자가 청구하는 시간대로 주어야 하며 수유 시간은 유급으로 부여합니다. 근로자와 사업주 간 합의에 의하여 일일 일 회 한 시간의 수유 시간을 부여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노동부 행정해석이 있습니다. 생후 일 년이 안 된 유아를 둔 근로자가 수유시간을 청구하였음에도 주지 않은 경우 이 년 이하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헌법을 토대로 근로기준법에서 여성 노동자를 보호하는 구체적인 규정을 살펴보았는데요. 여성 노동자들이 임신, 출산을 하고 건강하게 회복하여 다시 회사로 돌아올 수 있도록 입법된 내용이라는 점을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십오 년 이월 이십삼 일부터 시행되는 임신기 근로시간 단축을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늘어난다는 점, 원칙적으로 구십 일의 출산휴가에서 시행일 이후 미숙아 출산의 경우 백 일의 휴가일수가 주어진다는 점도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근로기준법에서 정하고 있는 모성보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성 노동자가 노동 현장에서 일하기 위해 보호되는 파트를 중심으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께서도 이 영상을 통해 모성보호의 필요성을 이해하고 나아가 노동 현장에서 실제로 보호될 수 있는 문화를 만들어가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